네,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엘엔지 운반선 시장이 커지는 건 당연한데 이 LNG추진선 시장은 왜 커진다고 하는지 그 이유 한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작년에 수에즈 운하에서 벌어진 이 에버기븐호 좌초 사건 때문이라도 이제 조만간 LNG추진선 시장은 커질 거라고 하는데 왜 그런지 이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해당 내용을 좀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현재 이제 엘엔지 선박들의 수요가 증가한 이유를 잠깐 정리를 해보면 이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선박들이 사용하는 연료 중에는 이제 벙커씨유라는 게 있죠. 예, 대개 이제 유전에서 뽑은 원유를 이런 때 끓는 점에 따라서 휘발유, 뭐 제트유, 그러니까 이런 돈이 되는 기름들을 먼저 뽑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불순물이 섞여 있는 이런 끈적끈적하고 무거운 기름들을 이제 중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생긴 건데요. 근데 이제 이런 중유는 다시 A급에서 C급으로 분류를 하는데 이제 C로 갈수록 낮습니다. 그러니까 급이 낮은 거죠. 그래서 급이 낮다 보니까는 이제 아무래도 불순물도 많고 이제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럼 이제 선박들은 이제 좋은 기름들을 놔두고 이제 왜 C급 기름, 그러니까 가장 질이 낮은 이제 씨유를 쓰는 걸까요? 이제 그 이유는 바로 이제 선박은 이제 엄청난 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가장 썰, 그 저렴하고 싼 이제 C등급 기름을 이제 사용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런 기름을 저장하는 그 기름통을 벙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 둘을 합친 단어가 바로 이제 벙커 씨유인 것입니다. 네, 하지만 이제 이 벙커 씨유는 한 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있는데, 이제 불순물이 많은 저질 기름이다 보니까는 이제 매연의 배출량이 이제 어마어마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제 이런 벙커 씨유를 쓰는 그 대형 컨테이너선 한 척당 이렇게 이제 내뿜는 매연 같은 양의 경우가 이 덤프트럭 오십만 대 분량의 이제 매연 나온다고 하죠. 또 이제 여담으로 이 현재 한국의 초미세먼지 대부분은 중국에서 불어오지만 이제 부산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제 부산 지역에서 발생하는 이 초미세먼지의 오십 퍼센트는 이제 중국이 아니라 부산 항해 오가는 이제 배에서 발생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뭐 비단 이런 부산항뿐만 아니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전 세계의 벙커 씨유를 쓰는 배들이 이제 각 나라의 항구에 드나들 때마다 이제 환경오염을 일으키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이 아이엠오에서 이제 매연 배출 기준을 강화를 했던 것입니다. 그럼 이제 규제가 가해진 이러한 상황에서 이 매연을 쉽게 줄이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이제 한 가지 방법은 이 연료로 사용하고 있는 기름을 바꾸는 것이죠. 네, 하지만 이제 이 방식의 단점은 이제 매연을 줄인다고 이 벙커 씨유가 아닌 다른 기름을 쓰다 보면 이제 운항 원가가 올라간다는 이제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방법인 이 스크러버라는 매연 저감 장치를 설치하는 방법이 각광을 받기 시작하는데, 이 스크러버라는 거는 뭐 일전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 차례 설명을 했지만 이제 매연을 바닷물로 씻어서 방출하는 방식입니다.
네, 하지만 이제 이런 방식도 뭐 게임 체인저가 되지는 못하는데요. 이제 왜냐하면 이 대기 중으로 내뿜는 매연은 뭐 줄어들지 몰라도 이제 매연에 씻겨진 물이 바다로 배출되면서 이제 바닷물을 오염시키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최근에 그 스크러버를 장착한 선박들에 대한 이제 입항 금지가 그래서 늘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사실 이거는 이 개방형 스크러버에 대한 얘기인 거고, 이 오염수를 배 안에 보관하는 이 폐쇄형 스크러버를 쓰면은 이제 어느 정도 오염을 막을 수는 있긴 합니다. 네, 하지만 이제 이것 또한 역시 한계가 있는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 폐쇄형 같은 경우에는 이 배 안에 오염수를 보관할 이 물리적인 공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그 공간만큼 이제 화물을 많이 실을 수가 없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관된 오염수도 결국에는 이 바다에다가 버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나라의 항구를 오염시키진 않겠지만 넓게 보면 이제 바다를 오염시키는 건 매한가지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대안이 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니까 등장을 한 게 바로 이제 엘엔지 연료를 쓰는 방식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엘엔지 연료를 쓰면 이 벙커 씨유를 쓰는 것보다 백분의 일 수준의 이제 매연이 나오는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이런 엘엔지를 연료로 사용해서 운항하는 배를 이제 엘엔지 추진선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제 엘엔지 추진선과 엘엔지 운반선은 다른 거죠. 이 엘엔지 운반선은 쉽게 말해서 이제 기름을 실어 나르는 이런 유조선 같은 개념이고, 이 엘엔지 추진선은 이제 엘피지로 움직이는 가스 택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는 그 엘엔지 운반선보다 이제 엘엔지 추진선 가격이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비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수주만 할 수 있다면 이 조선사 입장에서는 이윤이 많이 남는 선박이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제 국내 조선 삼 사만 이제 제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몇 년 전부터 중국도 그 엘엔지 추진선을 만들어 보겠다고 이제 수주를 시작을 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이 중국 최대 조선사인 이 중국 선박공업이 프랑스 이제 씨지엠 선사로부터 컨테이너 이만 삼천 개를 실을 수 있는 이 대형 컨테이너 아홉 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천십칠 년에 이제 수주를 했는데 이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이제 배를 인도를 해줘야 되는데 납기일을 두 차례나 연기를 하면서 일 년이 지난 이제 이천이십 년 구월에 이제 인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물론 이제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납기를 제대로 못 맞춘다는 거는 특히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 년씩이나 지연이 됐다는 거는 이제 기술력이 부족하다는 거죠. 근데 이제 반면에 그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이 러시아 야말 프로젝트 때 수주한 이 열여섯 척의 선박 중에 이제 마지막 열다섯 번째 그리고 열여섯 번째 선박은 이제 배를 이제 인도하기로 마감한 그 일자의 두 달보다, 그러니까 두 달 먼저 인도해서 이제 클래스가 뭔지를 보여줬습니다. 사실 이런 게 바로 국내 조선소들의 이제 기술력인 거죠. 그러니까 꼭 신박한 기술이 아니더라도 이제 빠르고 정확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도 기술력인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엘엔지 추진선은 단점이 없을까요? 이 현재 엘엔지 추진선의 가장 큰 문제는 이 연료를 넣는 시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단적인 예로 이제 부산항에 도착한 이 엘엔지 추진선이 연료를 보충하려면 현재는 그 여수나 통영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사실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 이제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이 화물을 내리는 동안에 이제 이런 식으로 엘엔지 연료선이 이 추진선 옆에 딱 붙어서 연료를 이제 주입하는 방식이지만, 이제 안타깝게도 한국에는 아직 연료를 넣어줄 전용선이 한 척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정부에서는 이제 한 척에 한 오백억 정도를 하는데 이제 이런 전용선을 만드는 기업한테 이제 백오십억 원을 이제 지원을 해줄 테니까 만들어 보라고 하는 건데, 이제 어찌됐든 이제 아직까지는 갈 길이 먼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그 엘엔지 추진선에 대한 좀 개괄적인 배경 설명이었는데요. 그럼 이제 이런 상황에서 작년에 좌초된 이 에버기븐호와 엘엔지 추진선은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요? 이번에 이제 수에즈 운하에서 좌초한 그 에버기븐호는 일본의 그 이마바리 조선이 이제 이천십팔 년에 인도한 배인데 이 개방형 스크러버가 이제 설치되어 있는 배입니다. 이제 개방형 스크러버라는 거는 이제 방금 전에도 살펴봤듯이 이제 운항을 하면서 매연을 씻어 바닷물에 이제 버리는 방식인데, 현재 근데 수에즈 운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질 오염 때문에 이제 운하를 통과하는 동안에는 이 스크러버에서 발생하는 오염수를 배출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버기븐호는 이 수에즈 운하를 지나가는 동안에는 이제 매연을 물로 씻어서 이제 바다에 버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 이제 에버기븐호는 이 어떻게 수에즈 운하를 지나가야 될까요? 일단 이제 운하를 지나가는 동안에는 스크러버를 못 쓰게 하니까 이제 스크러버 가동을 중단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스크러버를 안 쓰면은 이제 대기 중으로 엄청난 매연이 나오겠죠. 네, 하지만 이제 매연을 발생을 시키면 분명히 이집트에서 뭐라고 할 거기 때문에 이제 하는 수 없이 비싸기는 하지만 이제 매연 배출이 안 되는 이 저유 황유를 이제 임시로 썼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방식의 이제 큰 문제는, 그러니까 매연은 안 나올지 몰라도 이제 엔진에 큰 무리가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마치 그 경유차에다가 이제 휘발유를 넣은 상태가 되는 건데요. 따라서 이제 벙커씨유를 사용해서 운항을 하다가 이제 갑자기 익숙하지 않은 이 저유 황유를 연료를 쓰다 보니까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에버기븐호 엔진이 이제 뻗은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런 상태에서 강풍까지 불다 보니까는 이제 바람에 배가 밀리게 됐고, 결국에는 이제 이 사진처럼 이제 배가 돌아간 것입니다. 특히 이제 화물도 높이 싣다 보니까 이제 바람이 불었을 때 이 바람을 맞는 면적이 넓다 보니까는 이제 배가 더 강하게 밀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번에 발생한 이 수에즈 운하 에버기븐호 사건을 보면서 특히 이제 일본 선사가 이 피해 보상금으로 큰 손해를 감수하는 것을 보면서 선사들은 이 스크러버에 대한 강한 부담을 이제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에즈 운하처럼 저렇게 이제 스크러버를 못 쓰게 하는 곳에서는 이제 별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는 이 개방형 스크러버 장착을 금지하는 항구가 이제 더 늘어날 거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원하든 원치 않든 이 엘엔지 추진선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행히도 이제 아직까지는 국내 조선 삼 사가 이 엘엔지 추진선 기술에 대한 해자가 있는 만큼 이 엘엔지 운반선 수주 이후에는 이제 엘엔지 추진선 수주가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간단히 이 엘엔지 추진선 시장이 커지는 한 가지 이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네, 남은 하루 마감 잘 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